경기도 파주시 하면 떠오르는 닭국수, 닭국수가 유명하죠. 여기는 파주 닭국수를 최초에 개점한 본점입니다. 경기도 파주시 세권로 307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48시간 우려낸 진한 육수에 닭 반마리가 칼국수에 통째로 들어간답니다. 불맛나게 볶은 야채를 더해 맛의 깊이가 다른 파주 닭국수이랍니다. 여기도 유명인들이 많이 다녀간 곳이군요. 초등학교 동창 두 친구가 짬뽕집 하던 인성이와 우동집 하던 현표가 함께 만든 첫 번째 식당. 메뉴 개발에 83일, 그동안 실패해서 폐기된 닭만도 한 트럭. 고객님들께 좀 더 색다르고 푸짐한 음식을 제공하고자 오랜 연구한 결과 2015년 4월부터 제대로 영업하고 있는 파주 닭국수 본점. 시킨 음식 맛있게 깨끗이 먹었어요. 후식으로 강정이 너무 맛있어 몇 번 먹었어요. 커피도 한잔하고요. 주방 쪽에 보니 창업한 두 청년 얼굴이 그려진 현수막이 보이네요. 체인점 안내 책자도 구비되어 있어 살펴보니 내용이 정말 알차더군요. 여러분, 파주 닭국수 한번 먹어보세요.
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